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앵커 장혜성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곤듀 뉴스와 함께 편안한 저녁을 시작해보겠어요. 저는 장혜성입니다. 오늘 저녁도 여러분께 따뜻한 소식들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명륜종합사회복지관에서 자원봉사자 후원자 만남의 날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장준혁 기자가 전합니다. 장준혁 기자.
안녕하세요. 곤두뉴스 장준혁 기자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 명륜종합 사회복지관에서는 특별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바로 자원봉사자 후원자 만남의 날인데요. 이 행사에는 복지관에 직장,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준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이 초대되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저녁 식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에서의, 이번 행사에서는 감사패 전달과 유공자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이며 복지관의 발전을 위해 헌신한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지금까지 장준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명륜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학생들이 진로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박지성 기자가 전합니다. 박지성 기자.
안녕하세요. 곤, <clears throat> 곤, 곤듀 뉴스 박지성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명륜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의 학생들이 특별한 현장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바로 자월드에서의 방송뉴스 관련 직업 체험을 활동인데요. 학생들은 실제 방송 현장을 경험하며 지-, 뉴스 진행자의 역할부터 뉴스 제작 과정까지 다양한 방송 직업을 체험했습니다. 이는 진로 탐색의 일환으로 자신들의 미래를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박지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 소식입니다. 겨울이 훌쩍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은 박시아 캐스터가 전합니다. 박시아 캐스터.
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 박시아입니다. 내일 강원도 원주를 중심으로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은 대체로 맑고 기온이 비교적으로 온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삼 도에서 시작해 낮 기온은 십일 도까지 올라가며 주간 날씨를 보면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시 기온이 조금씩 낮아져 쌀쌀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강원도 내 일부 지역은 구름이 많고 기온차가 커지며, 커지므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시아 기상캐스터였습니다. 날씨를 참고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곤두뉴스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십시오. 안, 감사합니다.